시에나 이십오 년식이고요. 요건 이제 전륜구동입니다. 전륜구동 하시는 거는 옵션이 조금 더 좋은데 이십 인치 휠이라든가 루프에 이제 스크린이 들어가 있고, 그리고 인터페이스 화면도 변경이 됐고요. 실내 우드 트림 마감도 변경이 됐고요. 그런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승합차이긴 하지만 이제 이런 실내 디자인들이 거의 승용차처럼 올라와 있기도 하고, 배터리가 또 밑에 깔려있기 때문에 그 승용차 같은 제, 승, 승합차이지만은 승용차 같은 승차감을 제공해주는 것도 시에나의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인터페이스 화면만 변경이 된 게 아니고 이 카메라 화질이 굉장히 개선이 됐습니다. 카메라 화질이 굉장히 좋아졌죠. 전방 카메라라든가, 그리고 사이드미러 접어도 around view가 나와요. 국산차도 안 되고 이제 독일차도 안 되는 기능인데 도요타 렉서스는 around view가 있는 차에 한해서는 다 되는 기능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차를 구매하시게 되면 일 년마다 또 정기검사 통해서 보증 연장이 되고 최대 십 년까지 보증이 되기 때문에 이런 잔고장 없이 타실 수 있는 것도 도요타 렉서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시에나가 특히 더 만족도가 높고 그 카니발 타시다가도 시에나를 바꾸시는 데는 다 이유가 있습니다. 요건 이제 블랙 시트인데 블랙 시트랑 black and white 투톤 시트 이렇게 두 가지 중에서 선택하실 수가 있습니다. 선택권이 조금 늘었죠. 그 시에나도 지금 없어서 못 사는 차라서 좀 무조건 대기하시는 게 좋아요. 요건 또.